자, 이 제품은 LG 노트북 두 대예요. 그램 하나는 십오, 이거는 LG 십오 제트 구팔공 지에이 오십 엠엘. 이 제품은 SSD 교체 그리고 메모리를 추가할 거고, 그리고 이 모델은 LG 십오 제트 구오엔 지피오티엘. 이 제품은 메모리만 추가할 거예요. 뭐 뜯는 방식은 둘 다 비슷해요. 좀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보면 이 고무 보이죠? 이 고무를 다 빼야 돼요. 이 고무 밑에 나사들이 숨어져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빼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 있죠? 얘네도 빼야 돼요. 라텍스도 아까 뺀 건데 새 걸로 아까 <laughs> 메인보드 뜯다 걸리면서 터졌네요 또. 일단 고정 나사들 다 풀고요. 그리고 나사들 좀 많이 헷갈리는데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검정색이에요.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. 나머지 위에 있는 요 다섯 개는 똑같은 애들이고, 밑에 있는 나사, 검정색 나사는 요 밑에 하단에 있는 것만 검정색입니다. 자, 이제 요거 이제 열어야겠죠. 여는 거는 그냥 편하게 여시면 돼요. 이런 헤라 있으면 헤라로 우선 틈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틈 찾는 게 조금 힘들다 싶으면 이런 얇은 헤라도 있기는 해야 돼요. 근데 저희는 다 가지고는 있는데 일반 분들 이런 걸 다 가지고 있는 게 쉽진 않죠.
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커버가 탈거가 되죠. 커버 탈거되면 아까 제가 이 모델이 십오 제트 구팔공 지에이 오십 엠엘 모델이라고 했죠. 여기 내부 보면 얘는 에스에스디가 슬롯이 두 개 들어가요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이렇게 총 두 개가 들어가고, 메모리 슬롯은 하나는 메인보드에 있는 온칩 방식이고 확장형으로 해서 하나가 더 들어가요. 그래서 총 십육 기가로 얘는 확장할 수가 있고, 여기가 아마 십육 기가 꽂게 되면은 이십사 기가까지 확장이 될 수도 있고요. 여기는 먼지는 우선 제가 털, 털고 오겠습니다. 저 지금 출근해가지고 밖에 처음 나가봤는데 <laughs> 오늘 날씨 엄청 좋은데요. 자, 여기 지금 에스에스디가 고장이 난 거고, 이 에스에스디는 지금 엔브이엠이 아니라 그냥 일반 M 닷 에스에스디거든요. 이거 빼고, 그리고 이 배터리는 좀 불안하신 분들은 배터리를 빼고 작업하셔도 돼요. 배터리를 빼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이건 선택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왕이면은 뺄 수 있으면 빼고 하는 게 좋긴 합니다. 안전성을 위해서. 우선 확장은 팔 기가짜리로 하기로 했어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제가 십육 기가도 꽂아서 인식이 되는지도 한번 볼게요. 그리고 얘가 확장형이면 이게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거든요. 엔브이엠이로도 되는지 확인해서 엔브이엠이가 되면 엔브이엠이로 꽂아서 쓰는 게 더 좋고, 자, 지금 우선 잠깐 테스트용으로 잠깐 꽂아 본 거예요. 요거는 제가 지금 요 정보에 대한 스펙을 찾아보질 않아서, 근데 요건 지금 팔 기가짜리가 아니라 십육 기가짜리를 꽂아서 인식이 잘 되는지 한번 좀 볼게요. 간혹 가다가 제가 확인 안 한 제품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직접 경험하고 나서 알려드리는 게 나으니까.
자, 화면은 올라오네요. 화면은 올라오고, 제 램이 총 이십사 기가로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. 음, 메모리는 토탈 이십사 기가로 올라오네요. 얘는 그러니까 십육 기가짜리를 꽂아도 돼요. 십육 기가를 꽂고 총 이십사 기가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인식이 안, 아, 되는구나. 예, 에스에스디도 엔브이엠이로 올라오네요. 제가 테스트용인데 깜빡했습니다. 에스에스디도 엔브이엠이로 올라오네요. 그러니까 이 제품은 기본 장착되어 있는 게, 아, 좀 원가 절감을 많이 했네요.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있는 거고, 이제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되니까 엔브이엠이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원래 확장하기로 한 팔 기가짜리, 팔 기가짜리를 꽂고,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하이닉스 제품으로 장착을 할 겁니다. 요게 원래 꽂혀 있던 거예요. 지금 꽂혀 있는 건 저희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잠깐 지금 꽂아서 엔브이엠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한 거고요.
맞네.
그리고 얘는 확장이 하나 더 되니까 확장을 하나 해서 써도 돼요. 여기 슬롯도 궁금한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? 여기에 써 있는 건 하나는 엔브이엠이고 하나는 그냥 사타 방식이거든요. 이 제이 칠은 엔브이엠이로 지금이 된다는 것 같아요. 제이 육. 이걸 한번 그저 두 개 다 엔브이엠이로 꽂아서 두 개 다 엔브이엠이가 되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오픈했을 때 한번 테스트 해 봐야죠. 두 개 다 엔브이엠이가 되겠죠? 안 되려나요? 자, 여기 이제 아까 저희 테스트용 엔브이엠이고, 어, 둘 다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되네요. 음, 둘 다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되는 걸로. 자, 이 모델은 LG 십오 제트 구팔공 지에이 오십 엠엘 모델이에요. 둘 다 엔브이엠이가 됩니다. 엔브이엠이가. 그리고 수치상 얘가 지금 영 번이거든요. 영 번에다 제가 꽂을게요. 영 번에다 꽂고, 이제 커버 닫는 건 동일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오픈했을 때 여기 힌지 부분들 있죠? 얘도 지금 풀려 있죠? 힌지 부분들 한 번씩, 얘도 지금 풀려 있거든요. 조여주세요. 여기는 잘 조여 있네. 이게 오랫동안 쓰다 보면 이 힌지 부분들 나사가 풀리면서 힌지 파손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오픈했을 때 힌지 부분들 꼭 고정 나사들 체크하셔가지고 나중에 파손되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일 밑에가 검정색이죠. 이 검정색 세 개. 자, 그리고 위에 다섯 개는 요 실버. 자, 시청하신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 바람이 엄청 신경 쓰려니까 계속 보이네 이거.
자, 얘는 요렇게 하면 이제 엔브이엠이 오일이짜리로 확장이 된 거고, 확장이 아니죠, 교체죠. 얘가 불량이어서. 그리고 메모리도 팔 기가를 확장을 한 거예요. 이 모델은 LG 십오 제트 구오 엔 지피 오 티엘 모델입니다. 이게 뭐 시리얼 번호는 아니긴 한데 뭐 가려놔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이 모델도 동일해요. 여기, 여기 요렇게 탈거하면 돼요. 아까보다 좀 더 더 지지대가 커졌죠, 고무가. 자, 이 모델도 똑같아요. 밑에는 검정색 나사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는 색깔 똑같은 실버 나사고요. 얘는 조금 탈거가 좀 다르죠. 여기서 위에서부터 뜯어도 돼요. 얘는 이렇게 손으로 해서 좀 잘 오픈된 애들이 있고, 얘는 락이 좀 세게 물려 있네요. 이렇게 바로 오픈 안 되는 애들은 똑같습니다. 옆에서 틈을 찾아야죠.
막 엄청나게 막 힘을 막 강제적으로 줘서 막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심리적으로 하면 다 빠집니다. 아, 얘는 메모리가 온칩 방식이네요. 얘는 메모리 업그레이드 안 돼요. 얘는 여기 메모리가 온칩 방식이라 아쉽게도 얘는 메모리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. 얘도 지금 슬롯은 얘는 지금 기본 에스에스디가 엔브이엠이로 지금 꽂혀져 있고, 여기도 똑같이 엔브이엠이가 될 것 같아요. 얘는 아쉽지만 메모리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. 그냥 온칩 방식 메모리 하나, 확장되는 건 그냥 에스에스디 정도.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꽂아서 엔브이엠이가 인식이 되는지 한번 좀 볼게요. 음, 얘도 슬롯은 엔브이엠이 둘 다 인식이 되는 노트북입니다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모델은 안 된다, 메모리 업그레이드가. 오픈한 김에 이건 이제 먼지만 좀 털고 마무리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얘도 오픈한 김에 힌지 부분들 이런 것도 이렇게 다 세심한 배려예요. 이렇게 안 해주는 업체들도 있지만 해주는 업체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업체를 잘 만나야 돼요. 아, 근데 램 슬롯을 하나 해주지, 이걸 빼더라도. 이것도 뭐 요즘에 멀티 작업들 많이들 하시는데 조금 아쉽네요. 이 모델은 업그레이드가 에스에스디밖에 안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